일단 해.
일단 해. 일단 해.
어, 우리 팀 골드 한 명.
골드 있다고?
어.
그럴 수 있지.
6. 10레벨 한 명.
<laughs> 부캐야 부캐. 잘할 거야.
뚱이, 상대팀에 뚱이 한 명. 잠시만, 상대팀에 90레벨 랭킹 승률 200%짜리 있는데? <laughs>
<laughs> 승률 200%?
그러니까 0.2.0이야.
Wow.
그리고 상대팀에 골드 1, 승률 1.6, kill 1.2.
아, 졌다. 패배를 인정합니다.
상대팀 골드 승 1.4, 0.5.
로딩도 졌어.
Fortify the room.
상대팀
You need to keep the hostage
로딩도 졌어.
골드 여러 명 조심.
secure.
시리즈에서 바이오에는 조심한다고 도움이 되는 게 아니다.
Deploying ADS.
오. 에코 트롤인데?
방금
ADS deployed and ready to go.
얘 에코가 골드인데?
아.
Deploying ADS.
10 seconds left. Down to 5 seconds.
우리 팀 다이조부?
Hostage location secure.
ADS ADS.
방금 여기로 감전 드론 지나갔는데 그 스킨 있는 드론이라 갈색이라 땅 색깔하고 도가 돼가지고 잘 안 보인다.
인질아 미안해. 하나, 둘, 셋.
Hostage caught in friendly fire.
어이.
아하.
Hostage has been stabilized by friendly.
어, 됐다.
트위치 있다. 우리 팀 CCTV 다 터졌다.
어. 어, 뭐야? 아, 이거 막혔네?
Op 4 has eyes on the hostage.
뭐가?
의자에다가 수류탄 던지면은 의자 밑으로 들어갈 수 있었거든? 막혔네?
버그, 예. 중앙계단.
First floor.
러쉬 가능성.
오케이, 인질 뒤에 확보. 아, 씨발, 또 드론이다.
애쉬.
응. 감전으로 부쉈어. 근데 나 한 대 맞았어. 어, 폭약. 골드 누웠어.
애쉬 잡았어.
골드 누웠어.
저 새끼들 채광계단 쪽으로 진입할 것 같아.
별로 뚫렸다.
채광계단 쪽 조심. 뚫렸냐?
어. 내가 핑 찍은 데 뚫렸어.
뚫렸네. 채광계단 쪽 가볼게. 들어오면 말해. 나 채광계단 바로 옆이거든. 거의 뒤치 바로 되거든. 보이면 말해.
몰라, 나. 예! 인질! 인질 방패다, 이게 바로.
<laughs>
하하.
안 보이냐?
애송이. 들어오려다가 내가 땄어.
아, 끝인가?
써마. 애송이. 이게 바로 인질 방패다.
아, 씨발 들켰다.
어, 뽀로.
어? 들어왔나 보네.
One Op 4 remaining.
앙 개꿀띠! 앙 개꿀띠.
죽은 거야?
떨어서 나갔다띠. 어. 나 지금 3명 잡았어.
오.
앙 개꿀띠. 인질 방패띠. 인질은 이렇게 쓰는 거다. 정신. 뭘까?
Op 4 eliminated.
오.
Mission successful.
불명예스럽다.
그, 인질,
와, 인지라고 껴있, 아이, 하나가 됐네?
나?
어.
어.
와, 저 새끼 왔으면 내가 따는 건데. 막아버리네.
인질 방패띠. 인질을 한번 눕혔지만 점수는 1등이다. 개꿀. 인질 상관없이 쏩니다. 아니, 이건 글라즈 할까? 아, 뺏겼네. 글라즈 할까, 대처 할까? 아, 그냥 이거 할래, 라이언. 아, 근데 상대 골드들 남아있다?
Need to locate the hostage.
근데 골드 한 명 내가 나가게 했어. 근데 못하는 골드야. 잘하는 골드 두 명 남아있다.
골드를 농락했다는 건 플래티넘이라는 거야?
와우. 개꿀띠.
1층이네.
아,
Confirmed. The hostage has been located.
안돼! 다 왔는데.
응, 안 가?
10 seconds to go.
<laughs> 모르죠?
5 seconds.
아, 들켰죠?
아이씨.
<laughs>
누구야, ping 찍고 너지.
나다!
Hostage found.
오, 씨발, 대가리 터트릴 뻔했다.
까비. 일부러 걸로 지나갔는데. 러쉬?
정문으로 가자. 캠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어차피 우리 팀 다 일로 와서.
Drone activated.
여기 룩 있다. 저 차가웠다.
응.
방패병이 좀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아, 방패병 시야 가려.
이동식 방패 부셨다. 얘 이루. 어어!
루컷.
오케이, 오케이. 나 50점 떠가지고 내가 다운시킨 줄 알았네.
아니야, 헤드 터졌어.
에코 드론 있다. 아, 이 정도면 죽어라 좀. 아, 씨.
아, 뭐야, 여기 갇힌 방이잖아.
씨발, 내 옆에 있던 새끼 뒤졌어. 와, 몇 대를 맞췄는데 안 죽어, 저 엘라.
아, 한 2, 3초 있다가 또 쓴다. 승능.
어. 엘라 진짜 존나 안 죽어.
그러고 들어간다, 나.
라이트 아머인데.
아, 뭐야, 여기 완전 돌아가는 데구나.
Check your fire. Hostage injured.
에?
아군? 아,
One OpFor remaining.
어? 한 명 남았다. 아! 저쪽, 저쪽!
어디야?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어디야, 인질?
살려, 살려, 그냥. 오케이. 아, 죽였구나.
어, 뭐야?
어, 뭐야! 아니! 아, 그걸 왜 뽑아!
Hostage was KIA.
<laughs>
아니, F 근처에 가서 F 눌렀거든? 근데 고독이 안 뽑혀. 아, 고독이 뽑혔어, 이거.
나도 저거 고독에 맞아가지고, 씨발.
아. Sorry. 아, ping 109네, 나.
Fortify the room. You need to keep the
아, 지박령?
개 안 좋아.
hostage secure.
실화인가?
우리 ping 너무 안 좋아. 우리 103, 109 막 이래.
그러네. 오늘 핑 왜 이래?
난 뭐 지박령이면 좋지.
Deploying ADS.
카칸 더 빨리 설치하니까.
지박령이면 빨리 설치하는 거야?
어, 설치할 때가 정해져 있잖아. 애들 어디로 오는지도 대충 알겠고.
ADS deployed and ready to go.
10 seconds remaining.
맞아, 카칸 총 은근 세네? 그리고 인질 두 대 쏘니까 죽었잖아.
You can stop worrying about that stuff.
Down to 5 seconds.
어?
죽었다고?
어. 아, 누웠어. 인질 두 대 쏘니까.
Hostage location secure.
아.
어, 이번엔 CCTV 별로 안 터졌는데?
야, 근데 드론 돌아다닌다?
차광계단 터졌네. 차광계단 조심. 아, 이번 에코 없어서 시야가 없다. 야, 이쪽에 많다.
어디야? 아, 뒤쪽이네.
그거 뚫는다. 오케이. <laughs> 씨발, 얘 창문 뚫어버리네.
저 골드 맞아?
잠깐만, 지하에 누구 있다. 나 지하에 혼자 있는데. 졸라 무섭네.
여기 있구나.
방패다. 예비병력 방패병.
어디서 감전 드론 소리 났는데?
경탄이었네? 뭐지? 나 예비병력인 줄 알았는데? 방패를 접고 다녀서 구별을 못했다.
트위치 있냐 상대방에?
없는 것 같아. CCTV가 별로 안 터진 거 봐서.
Be advised, Op 4 has visual on the hostage.
나가보지.
아씨 없는데?
채원계단 쪽에 있으면 말해줘. 바로 지원 갈게.
아 근데 나도 지금 인질 싸우고 주변에 드론 돌아다녀서. 어, nice.
슬슬 들어올 때 된 것 같거든.
저길 처리해주면 내가 편하지. 저쪽 애쉬 느낌이다. 맞네 애쉬.
Op 4 has injured the
어?
Nice!
hostage.
수고리? 수고리? 수고리?
Wow.
인질 방패? 인질 방패? 개꿀? 인질 방패? 인질 방패?
<laughs>
<laughs> 똑같이 대답해줬다 인정?
어.
우리 팀이 인질을 쏴서 진 거는 나도 인질을 상대방의 인질 쏴서 죽게 해줘야지.
근데 전판에 왜 인질 왜 눕은 거야?
몰라, 우리 팀이 쏜 거야.
그러고 보니까 전판에 인질을 누운 이유가 뭔지
우리 팀이 쐈어. 우리 팀이 싸우다가.
생각도 안 했네. 하도 급박하니까 인질이 누운 이유도 생각을 안 했어.
나 어쨌든 똑같이 갚아줬다 인정? <laughs> 두 번 쳐주는 이 마지막에 끝난 게 easy 쳐줘야지.
Need to recover the hostage.
얘네 지박령인가 확인해볼게 내가.
야, 1층이야.
Hostage located.
지박령 아니고.
이 새끼들은 지박령 안 걸려. 근데 이 새끼들이 지박령 걸려도 족같아. 우리도 전략을 바꿔야 돼서. 그냥 지박령 자체가 족같은 건 사실이야. 이리 해도 족같고 저리 해도 족같아. 2층으로 한 명 올라간다, 리전.
아니야 내려왔어.
내려왔어.
10 seconds to go.
누가 자꾸 너 내 드론 보고 있지?
아니?
Insertion in 5 seconds.
아니라고? 근데 자꾸 ping이 두 개가 찍히는데? 내가 찍는 거 빼고.
Hostage found.
이건가? 너무 멀어서 구별이 안 된다.
에이콕 아니?
에콕인데 여기 CCTV 존나 멀어.
아 우리 팀 가는 데로 가자. 어 뭐야 물러가 다들.
저 뒤로 넘어가자.
뒤로? 아
건물 뒤로.
맞아, 리볼버 들면 안 되지.
어, 앞에 씨발 갑자기 이상한 노란 게 튀어나와.
<laughs> 아이씨. 아이씨, 도깨비 이빨 봤어. 기분 나빠. 여기로 가면 되냐?
응. 뛰어내리지 마라, 아프다.
어. 알고 있지. 한번 뛰어내려 봤기 때문에.
예, 이거 내가 뚫어줄게. 그리고 쟤!
Drone spinning up.
어, 있다, 있다. 리전 닦고. 저기서 내가 문 뚫어놓은 걸 눈치를 못 챘네, 리전이.
나 들어간다?
야, 내가 이거 벽 뚫어줄게.
잠시만. 나 고독, 고독, 고독. 고독이랑 엘라 밟았어.
엘라 잘랐고. 에코 있다.
그거 발견. 터쳤어.
오케이, 잘했어.
이 새끼들 인지 쏴놨다.
에코 저 있겠다.
뭐야.
수류탄.
Find the hostage down.
어! 아, 씨발! 어. 살려, 살려.
야, 어머 좀, 어머 좀.
Hostage stabilized.
오케이, 끝났어.
Move out.
아, MVP 뺏겼어.
Op 4 eliminated.
아! 막라에 좀 열심히 했다. 인정해줘.
어쩔 수 없어. 막라에 내가 화력을 못 줬어.
아, 근데 막라가 슬래지를 하기 딱 좋게 했어. 상대팀이 벽도 강화 안 해놨고, 내가 벽 뚫고 갔는데 눈치도 못 채고, 상대팀이 좀 슬래지에 취약한 플레이를 했다.
그리고 내가 너무 사렸어.
근데 인질 터트릴 뻔했네. 나 인질 전향 생각을 안 했네. 아.
뭔 소리야, 터트릴 뻔히 아니라 터트렸잖아, 새끼야.
<laughs> 죽이진 않았다.